자, 계속 가보도록 하죠. 엘더 스크롤... 내가 원래 하나 갖고 있었고 이번엔 찾은 거 까지 해서 야, 이번에 찾은 게 뭐지? 어떤 엘더 스크롤이지? 엘더스크롤 엘더 스크롤 블러드 그럼 얘가 갖고 있던만아아 <목소리도> 어... 맞다 잠깐만 정리한다고 해 놓고서는 이걸 하나도 안 넣었네. 아이, 느려. 아, <laughs> 어... 야 정말 나 무게가 지금 장난이 아니다 이 사심보석의 파편은 도대체 뭐에 쓰는거야 프레그먼트? 야 이거 특급 채워지지 않은게 30개나 있네 일단 소울잼은 좀 딴데다가 넣자 여기다가 소울잼 좀, 좀 놓쳐, 이제. 한 20개 넣어놓고. 최하급도 반절 정도. 어? 저걸 왜 하지? 나 늑대 인간이지 아닌데. 늑대 인간일 때 말하는 건데. 이거를 어 스크롤 세개다 가져가면은 우리의 활이 있는 장소가 나오는 건가? 어 이거 어디 갔지? 아 고대 피도. Oh, here Yes, how may I serve you, my I am afraid I won't be able to help you with the scrolls any longer, my lady. Please do not be angry with me. I'm afraid in my haste to read the first scroll, I neglected the time I needed to prepare. The failure is purely mine to bear. As you can see from my bandages, it's not that I am unwilling, it's that I am physically unable. Oh, please, milady, please forgive me. If only such a miracle existed, I'd overcome the impossible in order to secure it, if it meant pleasing you. 엄청 손한번 oh, <laughs> yeah. in in 물리고 노예가 되니 더 엄청 그 the 성격이 완전 변하는구나. It involves carefully removing the bark from a canticle tree, which will in turn attract ancestor moths to you. Once enough of the moths are following, they'll provide you with the second sight needed to decipher the scrolls. In keeping with tradition, you must use a specific tool in the Ancestor Glade, an implement known as a draw knife. Every 그런 도구를 perform 어... it. 나온 n s 벗기로 가야되는건가? 아니면 같은 장소에 있다는 거죠? 시 i 보이지 r e 예지. 기를 손에 들고 있으면 이동 속도가 느려진다라 어? 그렇게 아, 그안무네 팔크리스에서 뭐 쪼만감도 겠네 My cousin's o u 어? 말 타고 가자. 어? 여기 이렇게 경비병들이 많아. 말은 내 말은 어디 갔지? 어내말내 말, 내 말. 어서 오세요. 어 저쪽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근데 말 어디 갔지? 입구에 있을 텐데. 보통. 설마 아보크 타고났다고 내말 없어진거 아니야? 새돔이요? 블립님 어서오세요 아 뭐야 야 던가드하고 싸우냐 왜? 아 이거 던가드가 역적인데버렸네내 말은 어디갔어 수민이 형님 어서오세요 야이 마을에서 근데 내 그거 어디갔냐 다시 가봐야되나 번가드가 마을사람들한테 경비병들한테 다구리 당하고 있어요 번가드가 사실대로는 뱀파이어를 죽이는 집단이라 마을에서 환영받아야 되는데 어... 야 얘네들 강하다 경비병들은 <laughs> 플레이어한테만 데미지가 강한건가? 인팩커님와서오세요 네, 그... 좀 말이 없어졌어요. 다크 브라더도 성역 거기 한번 가보자. 네. 시도미오가 없어졌어. 뭐야, 너? 네, 시도미오 아, 아보크 한번 탔더니 시도미오가 없어졌네? 어살인님 <laughs> 어서 오세요 시동 묘가 없어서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버크를 타고 다니기 제가 너무 약한데 아 마곡간에 있나 마곡간에 가보자 채택시야 아. 어... 일단 내가 마지막으로 섀도우 미어를 놓은 데가 어디더라? 아. 나 마지막으로 섀도우 미어를 놓은 데가 여기인데 참볼게해서 여기 있다. 찾았다 살살살. 지금 어 계속 움직이는 이유는 위에 위에 한 명이 있기 때문이야. 야, 마나가 진짜 안 차긴 안 찬다. 낮으니까 차긴 조금씩 차는데 오호! 자, 하늘로 날려버리죠 물 떨어져서 안 죽었으려나? 죽었네요 어 뭐야 나 이쪽으로 다시 텔레포트 됐잖아 잠깐 어.. 물이 없는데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날려버리죠 올라 와봐 부스 죽었겠지? 오케이 콩채탄님, 어서 오세요 아, 다, 섀도우미어, 이거, 없어질 뻔했네. 섀도우미어 또 어디 갔냐? 아, 야, 섀도우미어. 나너 찾으러 여기까지 왔는데, 야. 아, 저기 갔네, 또. 저기에서 내렸거든요, 내가 마지막에. 내려, 여기서 내려가지고 이렇게 돌아갔었잖아? 자식, 내가 아보크 탔다고 안 따라오는 거야. 삐져가지고. 자기 말 위에 다른 말을 타다니, 배신이야, 이러면서. 다음부터 안 내려야지. 아보크가, 예, 좋긴 한데, 편해요. 편하긴 한데, 어, 쌍, 그니까, 강아지가 않아, 얘가. 금방 죽어. 별로 안 강해가지고. 세종이 얘가 가장 강력한 말이죠 드래곤과 친구친구하면 놀수 있는 애는 얘밖에 없지 뭐 그것도 엘더 드래곤하고 어? 말없는 기사야 제 따라갈 필요 없어요. 어, 뭐두요? 뭐 돼요? 뭐안 깔았는데? 아, 뭐야 이거. 아유, 어지러워. 그런 것도 멋있긴 하죠. 심심, 어서오세요. 아, 또 그거 깔면 또아 유튜브에 적어놔야 되고, <laughs> 정리해야 되고, 아이, 귀찮아, 귀찮아. <laughs> 귀찮아, 귀찮아. 저도 맞아? 음. 어, 아저 저기다. 그불 둘러서 있냐? 어쨌든 도착은 했네요. 들어가 보자. 여기서 어떤 놈들이 또 나를 반겨주려나?